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몽땅 부동산의 유승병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 단지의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는 세종시 다정북로 110에 위치하고 총 22동 855세대가 거주하는 규모로 제일건설과 한신공영에서 지었으며 주차는 세대당 평균 1.45대 등 총 1240대를 주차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2018년 1월에 입주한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다정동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는 공급 면적별, 타입별 세대수 현황을 살펴보면 110제곱미터에서 181제곱미터까지 13가지 타입의 평형대로 지어진 아파트입니다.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는 단지 내 사우나, 도서관, 헬스장, 골프 연습장 등이 활성화되어 있고요. 어린이집, 맘스카페, 경로당 등 복리시설이 양호한 아파트입니다. 다정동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는 2018년 6월에 한국감정원에서 녹색 건축인증 그린 4등급을 받은 우수한 아파트로서 단지 내 텃밭을 가꿀 수 있어 자라나는 어린이나 입주민들에게 정서상 좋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는 단지 내 다정유치원과 다정초, 다정고가 있고 다정중도 길 건너에 위치하여 통학이 편리한 아파트입니다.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의 관리비는 KB부동산 리브온 자료에 따르면 연평균 관리비가 주변 아파트 단지보다 비교적 저렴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공급면적 100제곱미터 기준 5월 관리비가 18만 1천원, 연평균 18만 8천원이 나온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는 봄빛문화공원과 너비뜰공원, 오레뜰공원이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주거 환경이 쾌적하고 가족과 함께 운동과 산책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는 일본 국도의 접근은 물론 서세종 IC와 가깝고 정부 세종청사를 비롯한 세종고속터미널과 대전, 공주 지역 등으로 이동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가온마을 2단지 아파트는 세종시 중심 상가인 어반 아트리움과의 거리는 승용차로 5분 거리, 다정동 항아리 상권과의 거리는 도보로 10분 거리에 있어 병의원, 음식점, 학원 등을 이용하기에 편리한 위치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다정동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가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7월 31일 현재 KB부동산 리브온 자료에 의하면 상의 평균가를 기준으로 전용면적 75제곱미터 30평형이 매매가는 5억 4천에서 5억 5천만원, 전세가는 2억 2천만원으로 거래된 것으로 파악되었고 84제곱미터 34평형이 매매가는 5억 9천5백에서 6억 3천5백만원, 전세가는 2억 3천5백만원으로 거래되었고 98제곱미터 39평형이 7억 3천5백만원, 전세가는 2억 7천만원으로 거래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시 다정동 가온마을 2단지 한신휴플러스제일풍경채 아파트에 대한 단지 정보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았습니다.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거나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부동산 세종몽땅 부동산의 유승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